네, 안녕하세요. 예, 제가 생일 선물로 친구한테 이걸 받았어요. <clears throat> 이게 <clears throat> 이거 얼마라 그랬지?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. 아, 3,700원이래요. 네, 근데 제가 면 만들기인가? 네, 그런 거를 샀었어요. 다이소에서. 그때 그거는 3,000원이었거든요. 이게 700원, 크기도 더 작은데 700원 더 비싸네요. 네, 아무튼 제가 이거를 생일 선물 받았어요. 아까 궁금해서 한번 본다고 이렇게 뜯었어요. 테이프. 네, 하면은 이렇게. 이건 그냥 상자고, 요거는 설명서 같은 거예요. 색깔 섞으면 무슨 색 나오는지도, 그리고 기본 모양 만드는 거. 흰색, 살짝 구릿빛이 아니지, 살짝 살색인 것 같아요. 얘는 연두색, 검정색, 빨간색, 노란색 이렇게 있고, 요거는 틀이에요. 틀. 틀 한 개, 두 개, 세 개. 틀은 세 개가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딱 꼽아가지고 이렇게 딱 해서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만들기 판이에요. 이건 칼, 이건 밀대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아이도우 초밥 만들기 설명이 끝났습니다. 나중에 만들어서 다시 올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